핵심은 이겁니다. 우리의 운명은 말씀에 달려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상황이 아무리 고난과 위기, 어려움 가운데 처했다 할지라도 말씀 붙들면 삽니다. 이거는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에도 그랬고 미래도 그럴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큰 위기가 온다 할지라도 말씀 붙들면 살 수 있다라는 것이 오늘 핵심이라는 거예요. 오늘 그 상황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유다 요시야 왕 다음에 이제 망할 상황입니다. 어, 특별히 그 여호야김 얘기예요. 순서가 아닙니다. 이거 시드기야가 마지막인데 또 앞부분에 나와요. 여호야김 이야기인데 그 전통 강호가 애굽이었습니다. 애굽이 전통 강호, 신흥 강자가 바벨론입니다. 여기서 누가 더 강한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그 옛날 강, 강자가 더 강해 보이죠, 느낌이. 근데 신흥 강국으로 바벨론이 떠오르는데 어느 쪽에 붙어야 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뭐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 그런 게 그 당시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단지 그 정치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이게 영적 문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만 붙들려 있으면 어려운 난관을 이길 수 있는데 그걸 못하더라는 거예요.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을 보면은 너희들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다. 첫째는 뭐냐 하면 생수의 근원된 나를 버린 것. 두 번째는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 웅덩이가 터진 웅덩이다. 그러니까 생수의 근원이 하나님 아닙니까? 샘에서 이렇게 솟아나는 건 맑잖아요. 웅덩이는 고인물이니까 썩잖아요. 근데 그 썩은 물조차도 터진 웅덩이래요. 먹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 가야 되는데 그거 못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갔을 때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메시지가 무엇이었습니까? 무조건 바벨론 편에 붙으라는 거예요. 바벨론에게 항복하라는 거예요. 그게 살 길이다. 그런데 그 말 안 듣고요. 말씀 안 듣고 계속해서 여호야김도 그렇고 시드기야도 그렇고 이쪽 저쪽 균형 외교 이런 거 한다 그러다가 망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위기 상황에 놓였을 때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돌아가면 무조건 산다. 이거 꼭 붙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호야김이 잘못 붙었어요. 애굽에 붙어가지고 이제 애굽이 졌거든요. 이제 큰일 났죠. 이제 바벨론이 쳐들어옵니다. 그리고 이제 다 죽을 상황에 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때마침 그때가 금식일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죠. 위기와 동시에 금식일이 이게 오버랩이 돼버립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가 아마 그 감옥에 갇혀 있었던 것 같아요. 구덩이에 갇혀 있었던 것 같아요. 본인이 직접 갈 수 없으니까 비서실장쯤 되는 바룩이라는 사람이 있거든요. 바룩을 불러다가 말씀을 불러줍니다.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불러줘요. 그 바룩이 받았던 말씀을 적어가지고 이 선포했을 때에 부흥이 일어나게 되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 본문 배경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어, 선포했다. 뭘 기도했겠어요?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불붙기를 기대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두 가지 얘기인데, 첫째는 말씀에 반응하는 자들이 나왔다는 거예요. 말씀에 불을 붙이는 자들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살아납니다. 특별히 오늘 대표적인 사람들이 나오는데 영적 방화자. 우리도 마찬가지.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선포되잖아요. 그럼 여러분 가슴에 불이 붙어야 됩니다. 그러면 자신만 살 게 아니라 민족의 소망이 있습니다. 가정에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말씀을 받고 불이 붙어야 되고 말씀을 받고 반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을 보시면 여기 미가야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그냥 반응하지 않아요. 사반의 손자요 그말의 아들인 미가야는 그 책에 기록한 여호와의 말씀을 다 듣고 그랬죠. 그냥 미가야 그러면 될 건데 할아버지부터 소개하죠. 사반의 손자, 사반. 사반이 누굽니까? 사반. 사반은요, 그 여호야김의 아버지가 요시야 아닙니까? 요시야 때에 성전을 청소하다가 율법서를 발견했습니다. 그 율법서를 가지고 왕 앞에서, 요시야 앞에서 말씀을 낭독했던 사람이 사반이에요. 말씀을 낭독할 때 요시야 왕이 했던 일은 뭐예요? 옷을 찢으면서 철저히 회개를 했죠. 그때 요시야의 대부흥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집안의 손자라는 거예요. 사반의 손자 미가야가 지금 바룩이 말씀을 증거했던 것을 듣고 난 다음에 역시 집안이 좋죠. 가슴에 불이 붙은 거예요. 야, 이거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다. 이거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구원의 길이다. 그래서 가슴이 뜨거워졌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순간에 우리 가문을 뭐 자랑합니다. 어떤 집안은 뭐 사업가 집안이다, 뭐 학자 집안이다, 또는 뭐 의사 집안이다 이러는데 이런 거 다 말짱 소용없어요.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믿음의 가문을 자랑해야 됩니다. 믿음의 가문. 믿음의 가정에서 이런 미가야 같은 사람이 나오잖아요. 사반의 손자. 이게 말씀의 토양이 좋은 거예요. 불이 붙는 거예요. 이 말씀의 불을 제일 먼저 붙이는 사람들이에요. 바룩의 얘기를 듣고 불이 확 붙어버렸어요. 이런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번에도 우리 대만 선교를 갔을 때 보니까 온 가족이 다 왔습니다. 어린이들도 와가지고 같이 참여하고. 제가 그걸 바라보면서 저기 칭찬할 마음도 생기지만 부럽기도 하더라고요. 저기 어려서부터 저렇게 온 가족이 함께 동참할 수 있는 것. 그게 얼마나 큰 능력인지 아십니까? 거기서 인물이 나오는 거예요. 사반의 아들, 사반의 손자, 여기서 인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미가야였다는 거예요. 말씀 듣고 불이 확 붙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 말씀 듣고 불이 붙는 게 축복이에요. 말씀 듣고 반응이 오는 게 축복이에요. 말씀 듣고 눈물이 나는 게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미가야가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또 가서 증거하니까 이게 또 확산이 되네요. 거기 있던 고관들이 듣고 야, 이거 진짜 하나님 말씀이다. 이 불이 확산이 돼요. 특별히 십사 절에 보니까 여후디라는 사람이에요. 여후디. 여후디라는 사람을 통해 가지고 말씀이 확 확산이 돼버렸습니다. 너는 백성의 귀에 낭독한 두루마리를 손에 가지고 와서 우리 귀족들, 이런 사람들 앞에서 말씀을 증거하라. 이에 이게 뭐예요? 듣자마자 뜨거운 반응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가야 다음에 여후디, 여후디 다음에 고관들, 이렇게 말씀에 반응하기 시작하면 소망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메시지하고 관계없어요. 메시지가 뭐 이렇게 살리는 말씀, 또 어떤 때 징계의 말씀, 다 살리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부정적인 내용들이 있죠. 이거 하면 심판이 있다, 재앙이 있다. 그 말씀을 왜 주시는 거죠? 그게 소망인 거예요. 그냥 그대로 가면 재앙이 임하지만 말씀으로 돌아오면 살아난다, 그런 얘기 아닙니까? 요나서를 보세요. 니느웨에 가가지고 너희들 이제 망한다, 사십 일 내로 망한다, 그 얘기 아니에요? 망했어요, 안 망했어요? 망한다라는 거는요, 그대로 가면 망한다라는 거예요. 역사상 이런 대대적인 회개가 없었죠. 왕과 짐승까지 재 가운데 회개했대요. 왕이 회개하는 건 종종 있었어요. 짐승이 회개했대요. 우리 집에 있는 강아지까지 회개했다는 거예요. 막 어이어이 울면서 먹으려도 안 먹고 회개하는데 왜 자꾸 먹을 거 주냐고. 그런 적의 그런 식의 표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철저한 회개가 벌어졌죠. 니네 망했습니까? 다 구원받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심지어 부정적인 메시지를 할지라도 그 말씀을 붙들고 회개하면 돌이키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말씀은 다 살리는 말씀입니다. 골라 듣는 게 아니에요. 축복의 말씀은 그대로 순종하면 축복 받는 거고, 재앙의 말씀은 그러니까 돌이키고 나오면 재앙이 복으로 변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래서 말씀 증거했을 때 이런 돌아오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 부흥 체험했던 게 요시야 때였죠. 그것을 경험했던 사람들이 다시금 말씀으로 돌아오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십 년 가운데 지금 꺼져가는 시기잖아요. 꺼져가는 불꽃이 내 가슴에서 불이 붙어야 돼요. 그래서 내 가슴에 불이 붙는다는 건 소망이 있습니다. 저도 제일 감사한 게 뭐냐면 말씀을 준비하다가 가슴에 말씀의 불이 확 붙을 때가 있어요. 이건 뭐 전하기 이전의 복이에요. 가슴에 불이 붙었다는 게 복 아니에요? 이게 증거하면 또 분명히 불이 붙을 거라고요. 불이 붙은 말씀들을 가지고 이제 증거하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퍼뜨리고 말씀의 글들을 퍼뜨리고 말씀을 선포하게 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상황 쳐다보지 맙시다. 위기, 뭐 어려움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말씀이 선포되는 게 복이에요. 그리고 또 복이 뭐냐? 내 가슴에 불이 붙을 때 이게 살아날 수 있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미가야 같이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 불이 붙기를 원합니다. 여후디 같이 그 들은 말씀이 또 불이 붙기를 원합니다. 여기 고관들 같이 그 들었던 말씀이 또 전달되고 전달돼서 큰 불로 퍼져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 역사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부흥이라는 거예요. 말씀 앞에 반응하고 불이 붙으면 소망이 있습니다. 예, 그런 축복이 우리 교회와 가정에 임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인데, 그러면 이제 어디까지 가게 되겠어요? 이제 왕한테 가게 되는데 이 여호야김 왕은 불을 끄는 지도자였다는 거예요. 반대죠. 여기가 사실 불이 확 붙어버렸으면 살아났잖아요. 근데 지도자가 영적 소화기였어요. 불을 다 꺼버렸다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보니까 아홉째 달에 겨울 궁정에 가 있다. 지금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망하기 직전인데 겨울 궁정 가가지고 불 쬐고 있었대요. 이 정신 나간 인간이죠. 그죠? 그때 여후디가 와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낭독하며 면도칼 가지고, 그것도 다도 아니에요. 낭독하며 일로 와. 그래서 잘라가지고 불에 던지고 불에 던지고.
이게 바로 무슨 얘기예요? 그때가 언제? 풍전등화 같은 그때에 정신 못 차리고 있죠. 영적 불감증이죠. 영적 매너리즘에 빠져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에다가 던졌다는 건 뭐냐 하면 모욕과 저주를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모욕하고 하나님 말씀을 저주하는 일을 이 여호야김 왕이 행했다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거죠. 우리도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고 하나님 말씀을 버리는 행동, 이게 바로 망할 짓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는 건 그 자체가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왔을 때 그걸 붙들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왕의 자격이 뭐예요? 신명기 십칠 장 십팔 절 십구 절을 보면 왕이 할 일은 율법서를 등사해 가지고 항상 옆에서 읽으래요. 거기서 지혜를 얻고 거기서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야 된다. 그게 왕이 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거 안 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기사를 보면은요, 그 아버지하고 비교를 해요. 그 이십사 절을 한번 보십시오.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모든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아니하였고, 두려워하거나 옷을 찢지 아니하였다. 이거는 성경을 많이 읽었던 당시 사람들은 아는데 우린 잘 모르잖아요. 아버지 요시야 때 그 벌어졌던 일이에요. 열왕기상 이십이 장을 보면은 서기관 사반이, 그죠? 이게 왕의 앞에서 이 말씀을 읽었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이 장 십일 절 보니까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여기서 왕은 누구예요? 요시야 왕. 그러니까 그의 아버지 요시야는 말씀을 듣, 사반이 읽었을 때 옷을 찢으면서 회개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살아나게 됐고, 원래 그때 큰 위기 가운데 놓였을 때 유다의 마지막 부흥이 일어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같은 상황이에요. 지금 아버지하고 똑같은 상황이에요. 위기 상황. 이 아들 여, 여호야김도 똑같은 상황이에요. 근데 다른 반응을 보였다는 거예요. 아버지는 옷을 찢으면서 회개하면서 말씀을 받아들이고 불을 붙이고 반응을 했는데 이 아들은 모욕하고 저주했다는 거예요. 말씀 찢어가지고 불에다가 집어던지고 집어던지고 망할 짓 했다는 거예요. 백성들은 벌써 불이 붙어 있는데 불을 끄는 일들을 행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죽는 거죠. 여러분들 상황이 변화된다고 변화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 말씀에 대한 반응을 보면 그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 거부하면 망합니다. 근데 말씀에 불이 붙고 반응하기 시작하면 살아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 말씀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단순히 귀에 듣기 좋은 말만이 아니에요. 귀에 듣기 거슬리는 말도 받아들이면 그렇게 안 된다니까요. 건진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즘에 식당에 가면은 그 포춘 쿠키라 그래서 뭐 이렇게 행운의 쿠키 그러나요? 과자 이렇게 딱 따면은 뭐 써 있더라고. 다 좋은 말이에요. 뭐 오늘 뭐 대박 터진다, 뭐 한다, 뭐 한다. 이 하나님 말씀은요, 포춘 쿠키가 아니에요. 어떤 때는 우리에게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을 보면 하나님 말씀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라 그러는데 거기 네 가지 얘기를 하죠. 교훈과 교훈이 있어요. 말씀에 책망이 있어요. 이게 듣기 싫은 것 같지만 이게 우리 살리는 거예요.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 말씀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만이 우리를 하여금 올바른 길로 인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인도하는 길은요, 잘 보면 편한 길이 아니에요. 바른 길로 인도합니다. 편한 거 추구하면 다 망해요. 말씀 붙들면 잘 보면 이게 편한 길 아니에요. 바른 길, 바른 길로 가는 거예요. 넓은 길 아니에요. 넓은 길은 그 사람들이 찾는 사람이 많다 그러잖아요. 좁은 길은 협착해서 찾는 이가 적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 시대를 보면요, 이렇게 파퓰리즘이라 그러죠. 남들 보면은 이렇게 많이 가는데 다 가요. 지금 이 시대도 보면 많이 가는 데 다 가요. 많이 가는 데 가는 게 반드시 옳지만은 않아요. 틀릴 때가 되게 많다고. 그때마다 말씀이 뭐라 그러느냐 그걸 봐야 돼요. 좁은 길로 가기를 힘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중요한 거죠. 그러면 살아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에 대해서도요, 너무 낙관 가지면 안 됩니다. 말씀 없으면요, 이 자녀들 세대에 무너져요. 그러니까 자녀들에게 유산으로 물려줘야 될 것은 반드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 여호와의 법이 중심에 있으면 오뚜기 원리하고 똑같아요. 환경에 어려움이 있어요. 오뚜기는 넘어지잖아요. 안 넘어진다는 게 넘어져도 일어나요. 중심에 말씀이 있으면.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아무리 어렵더라 할지라도 우리 교회도 뭐 풍파가 없겠어요? 근데 하나님의 피 흘려 사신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려 사신 교회를 흔들 수 없는 이유는 뭐냐 하면 중심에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흔들거리다가도 똑바로 서요. 말씀이 있으면. 근데 말씀이 없는 사람은요, 겉보기엔 멀쩡해 보이는데 한 방에 훅 가요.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무게중심이 자기이기 때문에. Not by self. 자기가 중심이 되는 사람은요, 그냥 무너져요. 그런데 but by grace of God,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중심인 사람, 말씀이 중심인 사람은요, 흔들흔들해도 중심이 있기 때문에 절대 넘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호야김의 문제는 뭐냐? 말씀이 중심이 아니에요. 자기 뜻이 중심이에요. 그러니까 말씀 찢어버리죠. 그리고 죽잖아요. 나중에 두 눈 뽑힙니다. 이거 한심하게 죽는 인생, 인생이 돼버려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도 경건하게 말씀 붙들고 말씀이 우리 운명을 좌지우지한다는 것을 붙들고 말씀 붙드는 인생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 들으면 불이 붙어야 돼요. 말씀 붙으면 반응해야 돼요. 그러면 살아요. 말씀을 불 꺼트리면 죽는다는 것입니다. 최근 들어 보면은 교회를 개혁해야 된다 막 이렇게 흥분하는 분들이 있죠. 불을 토하는 사람이 있어요. 사람 만나봐야 됩니다. 글을 읽어보면 훌륭해 보여요. 말을 들어보면 훌륭해 보여요. 근데 만나보면 인격이 아니에요. 다시 말해서 말은 옳은데 영이 좀 혼탁해요. 영이 더러워요. 그 영에 보면은 그 거절감이 있고요, 비판의식이 있고 분노가 있고 시기가 있고 질투가 있고. 그래서 결국은 교회가 개혁을 하고 변화가 되더라도 불은 붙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교회 불을 꺼트리는 사람이 있어요. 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게 마귀지 그게 하나님 백성들이 할 일이에요? 불이 살아있는 상태에서 뭘 변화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불을 꺼트리면 안 되는 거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옳은 일을 해도요, 그 사람이 오면 불이 꺼져버려요. 기도에 불이 붙어 있다가도 그 사람 오면 불이 꺼져버리고, 전도에 불이 붙어 있다가도 그 사람 오면 불이 꺼져버려요. 그 마귀죠.
불 꺼트리면 안 돼요. 불을 전수해야죠. 불을 붙이는 자들이 돼야죠. 여러분, 그 여호야김 같이 불 꺼트리는 어리석은 인생 되지 마십시오. 말씀의 불을 붙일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팁으로 더 말씀드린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또 기회를 주셔요. 그래도 충신이 있어가지고 이십오 절 보시면 엘나단과 들라야와 그마랴가 어, 두, 두루마리를 불사르지 말도록 아뢰었다. 참 좋은 신하들이죠. 이 말 들었으면 산 건, 살 건데 이거 이 기회를 또 놓쳐버려요. 그래서 여호야김은 죽습니다. 반면에 또 그 바룩하고 예레미야 잡겠다 그래요. 근데 이십팔 절을 이십육 절을 한번 보세요. 왕, 왕이 왕의 아들 뭐 쭉 이 사람들과 명령해서 서기관 바룩과 선지자 예레미야를 잡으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들을 숨기셨더라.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사명이 있으면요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간단히 얘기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요 너무 자기 자신 보호하려고 신경 쓰는 건 그 불신앙이라는 거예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아, 뭐 노후에 뭘 먹고 살지? 자꾸 이런 생각. 이거 불신앙이에요. 하나님을 하면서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불신앙이에요. 하나님 보호해 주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이거 붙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보세요. 이게 강력한 권력이 죽이려고 그래도 하나님 보호해 주시잖아요. 다윗이 자기가 지혜로워서 살아서 도망 다녔나요? 하나님 보호해 주신 거죠. 사울 왕의 손에서 다윗을 보호해 줬다. 성경 계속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사울 왕의 손에서 다윗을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대요. 다윗이 똑똑해서 도망친 게 아니고. 그러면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죠. 주의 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충성하면 먹이시고 입히시고 보호해 주실 거죠. 그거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일을 하면서 막연하게 걱정과 근심의 무게들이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올바른 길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보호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할 일은 뭐예요? 말씀의 운명이 있다는 거예요. 말씀이 들려오죠? 이게 복이에요. 불 붙이십시오. 뜨겁게 반응하십시오. 여호야김같이 어리석게 불 끄는 자 되지 마십시오. 그리고 아무리 위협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요. 그리고 또 기회 주십니다. 한번 거절했더라도 다시 기회가 오면 또 다시 불을 붙이시고 헌신해서 나가십시오. 선교 현장에 나가십시오. 말씀 증거하세요. 그럼 살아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앞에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예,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오백사십육 장 찬송하겠습니다.